완연한 여름이 다가오면서 땀이 많이 나잖아요. 근데 제가 예전에는 한땀 했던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다한증 보톡스 시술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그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나 이런 옷 입으면 겨드랑이 젖을까봐 막 그런 게 너무너무 걱정됐었어요. 살짝 팔 올렸는데 여기 겨터파크 개장했어 봐. 어떡해? 극혐. 쪽팔려서 어떡해. 죽지. 그래서 그런 일 발생할까봐 예전에 곁땀 보톡스를 몰랐을 때는 되게 노심초사했던 것 같은데, 정말 이거는 획기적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 보톡스를 알게 된 게 한 3년 전이에요. 그때부터 맞기 시작했는데, 제일 먼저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아프냐? 아프죠. 그냥 맞으면 아프고요. 겨드랑이 부분에 스킨 마취를, 크림 마취를 살짝 해서 20분 정도 뒤에 주사를 맞아요. 근데 물론 이제 보톡스는 한 번 한 군데만 딱 맞는 게 아니라 촘촘하게 몇십 번에 나눠서 맞습니다. 이렇게 약간 포를 뜨듯이 이렇게 찌르는 주사가 아니고요. 아시죠? 보톡스 이렇게 포를 뜨듯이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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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르듯이 그런 식으로 몇십 방 놓기 때문에 그냥 괜찮아요. 예전에 저는 마취 없이도 많이 맞았어요. 근데 요새는 크림 마취 많이 해주더라고요. 하나도 안 아파. 이 정도도 못 참으면 아무것도 못하죠. 땀이 없어지는 걸. 근데 제가 경험한 것 중에 신기한 거는요. 겨드랑이 땀을 막았더니 발에도 땀이 잘 안 나요. 원래 한 군데 땀을 막으면 이 보상성이라 그래서 다른 곳에 땀이 또 나는 부작용이 많이 발생한다고 해요. 근데 저는 무릎 뒤에 땀이 조금 나고요. 이게 여길 막아서 그런가? 대신에 어쨌든 발바닥도 땀이 안 나요. 되게 신기하게. 진짜 제가 만족하는 시술 중에 완전 강추, 추천. 겨드랑이는요, 막으세요. 웬만하면 땀 많은 남자들 있죠. 막 하얀 티고 까만 티고 입었는데 여기 이렇게 젖는 남자들도 막으세요. 막아야 돼. 이거는 연애하고 싶으면 특히 막으시고요. 땀 별로 없는 사람은 괜찮죠. 근데 기본적으로 너무 더우면 여름에는 땀 좀 나지 않나요? 겨드랑이. 그래서 여러분들 흔히 알고 계시는 데오드란트나 이런 것도 시중에 많이 있지만 그런 거보다도 정말 5, 6개월 동안 확실하게 땀을 잡는 거는 보톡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 겨드랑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기 여자들이 왜 털을 이렇게 우리가 밀기도 하고 뽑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잖아요. 근데 그거 하지 말고 제모를 꼭 시작을 하세요. 뽑고 막 이랬을 때는 아무리 깨끗하게 뽑고 그래도요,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모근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이렇게 까맣까맣하게 아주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지금은 진짜 뽀송뽀송하고 하얗고 미백 관리도 해주면 좋지만 미백 관리까지 굳이 안 하셔도 레이저만 하셔도 이렇게 좀 하얗게 됩니다. 그래서 레이저로 일단 제모를 하고 그리고 보톡스까지 같이 시술을 해서 뽀송뽀송한 여자가 되면 좋겠죠. 유닛은 보통 한쪽에 기본적으로 50유닛씩 맞아요. 그래서 100유닛 딱 들어가면 되고요. 그거 맞으면 정말 땀쟁이 완전 땀 폭포수 아닌 이상은 기본적으로 5개월까지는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맨 처음에 맞았을 때는 3, 4개월 있으니까 다시 땀이 조금 나오는 듯한 느낌 받았거든요. 주기적으로 맞았어요, 저는. 처음에. 한 5, 6개월에 한 번씩 2년 동안 맞았고요. 2년 동안 맞았더니 진짜 땀이 안 나는 거예요. 이제 안 맞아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안 맞은 지 한 1년 됐거든요. 진짜 땀이 안 나더라고. 1년 동안 안 맞다가 이번에 이제 더워졌잖아요. 그랬더니 왠지 또 시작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왔어. 축축할라 그래. 그래서 또 이번에 시술을 받았죠. 효과는 보톡스 시술하고 바로 한 이틀 정도부터 나타나기 때문에 바로 시원하게 뽀송뽀송하게 여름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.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으면 내성 생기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다한증 보톡스는 제가 진짜 여러 번 맞아본 사람으로서 꾸준히 맞아주면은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땀 차단을 확실하게 시켜주는 정말 최고의 방법입니다. 꼭 맞으셔서 올여름 겨터파크 없는 시원한 뽀송뽀송한 여름 되시길 바랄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